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좀 퇴근길에 교통사고가 좀 크게 나서 병원 생활을 한 반년 정도 하게 됐었는데 병원에서 퇴원할 때까지만 해도 좀 장애 판정을 받았거든요. 평생 뭐 목발을 짚거나 휠체어를 타야 될 수 있다고.
아,
그렇게 이제 좀 죽다 살아나 보니까 진짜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이렇게 딱 듣던 내용이 아닌 내가 스스로 이제 겪게 되니까 엄청 크게 와닿더라고요.
그렇죠. 아, 날씨 정말 장난 아니구만. 저쪽은 이제 월정리 해변입니다. 예, 거기서 조금만 이 골목 안으로 들어오면 이 말도 안 되게 기가 막힌 공간이 있는데, 저 창문에 반영되는 구름이 멋지죠? 이 멋진 공간은 오프더레코드 제주라고 하이엔드 오디오 리스닝 바입니다. 예, 대단히 고가의 오디오 그 시스템을 해놔가지고 음악을 들으면서 한잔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또 여기 사장님이 육지에서 셰프 일을 한 십수년 하다가 내려오셔가지고 대단히 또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있으신데, 여기가 이제 밥 먹는 곳은 아니라서 메뉴는 파스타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예, 그 점 업무 참조하시고, 오늘은 월정리 입구에 있는 오프더레코드 제주 하이엔드 오디오 리스닝 바, 저랑 참 이미지가 어울리죠? 여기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야, 접니다. 스티브잡부. <laughs> 야, 와, 너무 멋있다. 이 안에 들어가면은 너무너무 멋있는 공간이 나와요. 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야, 이거 보세요. 저 가운데 오디오 시스템이 너무 멋있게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와. 아우, 사장님, 이 공간이 너무 멋있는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오디오를 잘 몰라가지고.
네네.
오디오가 1억이 넘는다고 들었는데, 그게 대략 어느 정도?
네. 네. 리테일가로 한 1억 5천 정도 들어간 걸로, 네, 알고.
인스타 보니까 뭐 이건희 전 회장님하고 장윤정 씨 오디오라고 이렇게 해놨던데, 그분들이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이건희 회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Focal 이제 최상위 라인업에 있는 포진되어 있는 이제 스피커 중 하나인데요. 이건희 회장님이 이제 예전에 구형을 이제 사용하셨었고, 이건 이제 신형으로 이제 최상위 라인에 나온, 네, 모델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장윤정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JTBC 거기에서 이제 청음샵에 가서 청음한 이제 그 방송이 나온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장윤정님이 되게 극찬한 그런 방송 내용이 있는데,
네네네. 아, 이게 브랜드가 Focal이에요?
네네.
그 어느 나라 브랜드예요?
프랑스.
아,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이 뒤에 막 이렇게 하얀 뭐 이런 게 붙어 있잖아요.
네. 네네.
저게 그냥 장식인 거예요?
아, 저게 이제 음향판인데 공기의 이제 확산이나 그런 걸 도와줘가지고 음의 분리도라든지 깊이 같은 게 이제 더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냥 붙인 게 아니라 위치 단위로 해서 뭐 진짜 한 10cm 단위 이제 높이라든지 그런 거 차이로도 음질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계산하고 고민해서 이제 네, 설치하게 됐어요.
와, 그럼 이런 거를 다 계산해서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설치해보고 귀로 이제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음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또 이제 위치를 바꾸고 또 이제 소재도 바꿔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네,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셰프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빠지시게 된 거예요?
네네. 예전에 이제 20대 한 중반 때부터 이제 요리를 좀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때 이제 요리를 쭉 하면서 취미로 그때는 이제 오디오를 좀 지금보다는 많이 작게 이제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좀 퇴근길에 교통사고가 좀 크게 나서 병원 생활을 한 반년 정도 하게 됐었는데 병원에서 퇴원할 때까지만 해도 좀 장애 판정을 받았거든요. 평생 뭐 목발을 짚거나 휠체어를 타야 될 수 있다고.
아,
그렇게 이제 좀 죽다 살아나 보니까 진짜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이렇게 딱 듣던 내용이 아닌 내가 스스로 이제 겪게 되니까 엄청 크게 와닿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 이제 좀 느낀 바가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이제 하면서 좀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좀 이제 오디오에 더 빠지게 됐고, 그리고 원래 이제 운동 같은 걸 되게 좋아했는데 퇴원하고도 이제 제가 다리가 이제 목발을 항상 짚고 휠체어를 타야 되는 상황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오디오에 더 이제 심취를 하게 됐어요.
그렇죠. 어, 음.
음악으로 위로도 받고.
아, 그렇게 돼서 이제 좀 더 빠지시게 된 거네요.
네네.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작년 10월에 내려와서 이제 인테리어를 좀 이제 셀프로 했어요.
아, 이걸 다 셀프로 하신 거예요?
네, 이제 목수 이제 틀 잡는 것만 목수 두 분 이제 도와주셔갖고 틀만 잡고 나머지 이제 뭐 도색이라든지 칠, 뭐 전기 이런 인테리어, 뭐 도면 그런 것까지 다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게 돼요.
음. 제가 이 리스닝 바는 처음이라서 여기를 이용할 때 무슨 attitude라든지 뭐 참고해야 될 거?
네네.
뭐 이 정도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리스닝이 주인 바다 보니까 좀 전국에 이런 데가 잘 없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뭐 작은 대화 정도는 가능해요.
어,
이제 뭐 영화관처럼 아예 대화가 안 되는 건 아닌데 특히 이제 신청곡이 저희가 나오면은 저 이제 청음 이제 소파에서 본인의 신청곡을 들을 수 있어요.
네네. 아, 기존에는 그냥 이런 테이블에 앉다가 본인의 신청곡이 오면 여기 앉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이제 sweet spot을 잡아놓은 자리라서 네.
아, 좋네요. Sweet spot? 아, sweet spot은 여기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 자리가 제일 좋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청자의 귀를 지나가게 하는 각을 이제 계산해서 만드는 건데요.
아,
그 이제 각도를 맞추고 어느 정도 기기가 이제 해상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스피커에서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라 저 무대 가운데서 가수가 나를 바라보고 부르듯이 소리가 이제 가운데서 나오거든요.
아, 네네네네. 어, 아,
그래서 손님분들이 막 계산하실 때나 나가실 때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는 건지 귀 대보고 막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네네네.
네네.
어, 알겠습니다. 여기 그 파스타로 또 유명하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저도 하나 좀 부탁드리고 언더로 좀 먹기 좋은 양주 뭐 위스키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
아, 네. 네네. 위스키를 뭐 드시고 좀 기억에 남는 위스키가 있으실까요?
저는 몰트주를 좋아하긴 하는데 주로 몰트는 스트레이트로 먹고 지금 여기서는 언더로 좀 즐기고 싶어서 <laughs> 네, 언더로 그냥 어울리는 거 아무거나 추천해 주시면.
네네. 네네. 아, 그러시고. 아니면은 가장 많이 요즘 나가는 게 이제 글렌드로낙을 저는 이제 좀 많이 밀고 있어요.
아, 네네네.
예, 이제 요즘에 좀 대란인 게 맥켈란이나 발베니가 좀 인기가 많은데 위스키 좀 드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글렌드로낙을 오히려 12년 싱글 몰트 중에서 더 이제 인정을 하는 약간 추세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면 그걸로 한 잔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파스타도 맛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저 여기 한번 쭉 둘러볼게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와, 이런 공간이 처음이라서 와, 되게 오기 전에 조금 이제 알아는 봤는데 뭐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 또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렇게 뭐 대단히 뭐 부담을 갖고 올 필요는 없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 네이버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그 예약을 안 해도 들어올 수 있나요?
예약을 안 하고도 이제 오실 수는 있는데 저희가 이제 6시부터 1시까지로 영업시간을 올려놓긴 했어요.
네네.
근데 거기도 이제 설명해 놓은 게 예약제 위주로 한다고 적혀 있어서 예약이 만약에 뭐 8시에 첫 타임이면은 8시에 제가 오픈을 하고 뭐 예약이 일찍 끝나면 일찍 마감을 하기도 해서 이제 운 좋게 예약이 있는 시간대에 오셨을 때 테이블에 자리가 있으면은 이제 착석이 가능하신데 그게 아니면 뭐 문이 닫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웬만하면 예약을 하시는 게 네, 좀 확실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죠.
네네. 어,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예약을 하고 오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예, 정말 운 좋게 열려 있으면은 또 자리가 있으면은 오셔도 되는데 뭐 예약하고 오신 게 나을 것 같아요. 뭐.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가. 저는 일단 여기에 착석을 해서 우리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시는 언더락과 파스타를 한번 음악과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예, 그럼 뿅! 야, 진짜 멋있다. 네, 감사합니다. 글렌드로낙.
네. 그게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게 대형마트에 얘는 안 풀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지 못해서 그렇게 지금 대란을 못 했는데 만약에 같이 풀렸으면 얘가 인기 제일 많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 야, 이게 진짜, 멋있다. 향부터 한번 맡아봐야지. 되게 부드럽네?
처음엔 부드럽고 달콤한데 끝에 약간 스파이시가 올라와서 그래서 위스키 좀 드신 분들이 더 좋아하세요.
응.
피니시가 어느 정도 이제 여운이 있어가지고.
와, 이거 괜찮다.
저도 이거 예, 제 방에다가 저는 그거 그래서 12년 거 하나 놓고 있어요.
오, 괜찮은데요?
침대 옆에 잡아놓고.
되게 되게 부드러워요.
네네.
되게 부드럽고, 말씀대로 마지막에 피니쉬가 여운이 좀 있네요.
네.
가볍지 않아서 좋네.
그래서 위스키 모르시는 분들도 오셔서 이제 추천해달라고 해서 그걸 이제 추천해드리고 이제 15년 숙성
와, 좋다. 애주가 이걸로 바꿔야겠는데? 괜찮다. 요렇게 위스키를 시키시면 요런 이제 기본 초콜릿하고 안주를 주시네요. 야, 이게 무슨 호사야. 분위기가 너무 좋다. 제가 또 이런 고급진 데를 이렇게 오게 되는 날이 오네요. 아, 그냥 여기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성공한 느낌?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좀 속물이라 그런지 몰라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서울에 있을 때 다니던 바라고는 그런 모던 바밖에 없었는데, 그냥 술이나 뭐 진창 먹고 가요만 나오는. 진짜 여기 오니까 뭔가 격이 올라간 느낌이에요. 내 자신이. 아, 진짜 좋다. 이따가 또 사장님이 이 시스템에 어울리는 그 장르의 음악을 틀어주신다고 했는데, 아, 기대된다. 아, 이거 괜찮다 진짜. 글렌드로낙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저도 몰트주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숨은 어떤 보석 같은 술이다. 오디오에 빠지면은 정말 위험한 게 몇 개 있잖아요. 우리 남자분들 낚시 사진, 오디오. 거의 제가 알기로는 오디오가 끝판이라고 알고 있는데, 아, 이 대리만족을 할 수가 있겠구나. 아니, 이 사장님이 요리도 한 10년 넘게 하셔가지고, 와, 와, 멋있다.
맘 편히 앉으시면 가까이 있는 스피커 소리만 좀 크게 들려서 네.
일단 바질 크림 파스타.
와, 맛 미쳤네. 음악이 나옵니다, 이제.
Till I come back again. I'll forgive you all if you just come back home. I hear the breezes playing in the trees above, while all the world is singing romantic, merely to be young on such a night like thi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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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데요?
아,
와.
이거랑도 한 곡만 더 해드릴게요. 이소라 노래 중에 녹음 되게 잘 된 게 있는데 너무 클래식만 그러면 또 거부감 느끼실 것도 같아서.
아, 그래요? 아, 네네네네.
난 너에게 편지를 써 모든 걸 말하겠어. 변함없는 마음을 적어주겠어. 너에게 편지를 써 내 모든 걸 말하겠어.
어우, 상당한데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와, 클래식 아까 듣고는, 와.
네. 전국에서 약간 상업적인 이런 시설 중에서 현대적인 소리로는 아마 손가락 안에 꼽지 않을까 싶어요.
와. 아, 덕분에 정말 호강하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건승하시고 나중에 한번 또 올게요.
네네. 네.
네.
Only the fools know
와. 이런 경험은 처음인데, 제가 예전에 음악 조금 했잖아요, 조금. 와, 정말 음악을 듣고 감동받기는 정말 오랜만입니다. 예. 여기 월정리 오프더레코드 하이엔드 오디오 리스닝 바. 와, 왜 하이엔드라고 그러는지 알겠네. 아, 이 노을 지니까 더 멋있다. 여기 정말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페인트가 벗겨진 것도 빈티지하고 되게 이뻐. 와, 정말 너무 멋있네요. 오늘 정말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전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 아, 너무 멋졌다. 너무 멋졌어. 하, 잊지 않을 거야. 아, 너무 잘 들었어요. 너무 잘 듣고, 와, 저 진짜 이렇게 그냥 음악 듣다가 또 이렇게 뭔가 이 울컥한 마음이 올라온 게 처음이라 가지고
이제 술도 드시고 하면 손님분들 종종 이렇게 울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아, 그럴 수 있겠어요.
네. 그 손님분들 하시는 말씀이 뭐 좋은 거 기대는 하고 오는데 그래봐야 소리가 뭐 소리겠지 하고 오셨다가 진짜 기대 이상이라고 이렇게 리뷰에도 많이 적어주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 진짜 제가 주변에 소문 많이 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건승하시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짱이야, 짱.